안녕 친구들. 이번 에피는 잼민이 친구가 갑작스러운 사정으로 인해 내가 임시로 나레이션을 담당하게 됐어. 이번에도 전편처럼 만화 주제로 이야기해보려고 해. 친구들은 만화 보면서 이거 그 만화 아류작 아닌가? 라고 느낄 때 있었어? 근데 알고 보니까 아류작인 줄 알았던 만화가 먼저 연재된 거라는 사실인 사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상남2인조와 오늘부터 우리는 만화를 예시로 들어볼게. 참고로 저 두 작품은 이전에 어쩐지 저녁 에피소드에서 잠깐 언급을 하기도 했는데 실제로 90년대 초반에 한참 연재 중일 때 학원 액션물을 대표했던 작품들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었지. 하지만 이보다 훨씬 이전에 상남 폭주족하고 비밥 하이스쿨이라는 만화가 미디어화될 정도로 큰 인기를 얻었고 학원 액션물 장르를 활성화시키는데 많은 일조를 했어. 실제로 이후 연재된 학원 액션물들이 상남 폭주족과 비밥 하이스쿨에 많은 영향을 받았었다고 해. 거기다 액션뿐만 아니라 개그와 연애 요소가 있는 등 공통된 게 많다 보니 세대교체도 성공적으로 이어갔다고 보면 될 거야. 하지만 비밥하이스쿨이나 상남폭주족은 우리나라에 정발된 적이 없기에 국내에서 인지도는 많이 낮은 편이고 오히려 다음 세대인 오늘부터 우리는 하고 상남 2인조가 정발돼서 일본 학원 액션물이라 하면 주로 이 만화들을 떠올리는 사람들이 많아. 근데 이 두 만화의 구성이 비슷한 게 좀 있는데다 싸울 때도 진짜 거창하게 싸우는 게 대부분인 것도 공통점이라 비교가 많이 되기도 했었지. 다만 우리나라에서는 상남이 인조가 좀 더 일찍 정발되고 주인공의 몇 년 후의 이야기인 GTO마저 만화하고 드라마 그리고 애니메이션 등 미디어에서 크게 히트치게 되니까 조금 늦게 정발된 오늘부터 우리는 이 아류 취급을 받았던 거야. 심하면 표절 아니냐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어. 하지만 실제로는 상남이 인조가 1990년에 연재됐던 반면 오늘부터 우리는은 이보다 2년 일찍 1988년에 연재 시작했었고 심지어 애니화마저도 상남이 인조보다 1년 더 일찍 이뤄진 데다 연재 기간도 오늘부터 우리는이 훨씬 길게 갔어. 그렇다고 오늘부터 우리는이 국내에서 저평가를 심하게 받았거나 인지도가 떨어지고 그랬던 건 아니야. 정발은 늦게 됐지만 해적판은 일찍 나온 편이라서 한국화된 이름으로 기억하는 팬들도 있어. 폭력성이 강한 건 두 작품 비슷하지만 야한 장면들이 많았던 상남이 인조에 비해서 오늘부터 우리는은 성적 묘사가 별로 없는 편이라 편하게 볼 수 있다는 점에서 그 만화를 선호하는 사람들도 많아. 정말로 인기가 없었다면 국내에 정발되기도 힘들었을 거고 냉혹한 일본 만화계에서 9년이나 넘게 연재하고 단행본이 30권이나 넘게 나왔을까. 거기다 공식 판매량이 약 4천만 부인데 현재 기준으로 일본 만화 역대 판매량 순위 100위 안에 들어간다고 보면 돼.
일단 상남2인조 완결 이후에 후속작 GTO가 훨씬 대박났다는 건 팬들은 다 알 거야. 워낙 대박이 나서 연재 1년 만에 드라마화도 되고 그 다음엔 애니화도 될 정도였으니까. 그리고 2012년에 다시 리메이크 되다가 올해에도 스페셜 드라마 형식으로 방영했었다네. 상남2인조 히트로 유망한 작가 반열에 올랐던 후지사와 토오루는 GTO의 엄청난 성공 덕에 큰 부를 얻긴 했지만 문제는 GTO 후광이 너무 컸던 데다 매너리즘에 지적을 받으면서 새로 연재한 만화들은 얼마 못 가고 중단되고 결국 GTO를 시리즈 형식으로 재연재하게 되면서 팬들에게 씁쓸함만 주고 있어. 반면 오늘부터 우리는 작가 니시모리 히로유키는 차기작 건방진 천사가 전작만큼은 아니지만 만화상의 소년 만화 부문에 수상되기도 했고 애니화도 성사되면서 심야에 방영된 애니치곤 당시 기준으로 준수한 시청률을 기록하는 등 인기 작가 반열에 오르게 됐어. 하지만 니시모리 작가도 건방진 천사 이후에 연재된 장편 만화들이 길게 가진 못했지만 후지사와 작가처럼 추억팔이 형식으로 인기 만화를 재연재하고 그러진 않고 다양한 장르와 소설에 집필까지 하는 등 도전적인 행보를 보여. 그러다 오늘부터 우리는 이 몇 년 전 일본에서 실사화가 이뤄졌고 극장 흥행 수입이 무려 50억 엔에 달할 정도로 크게 성공했어. 실사화 성공 덕에 잊혀져 가던 만화가 다시 재조명됐으니 다행이라 볼 수 있을 거야.